우주가 당신에게 특별한 소식을 전하려고 합니다. 당신은 이를 열심히 기다려왔습니다. 이 메시지가 우연이 아닙니다. 당신에게 의도된 것입니다. 지금이 당신의 최고의 시기입니다. 우주는 당신을 정확한 장소에 정확한 시간에 두기 위해 정렬되고 있습니다. 당신의 인생에는 큰 계획이 있으며 그 계획이 지금 완벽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. 신성한 연결들이 당신에게 다가오고 있으며 사람들이 도움을 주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. 더 이상 당신의 영혼과 조화되지 않는 과거의 습관과 믿음들을 벗어나고 있습니다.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리면서 당신의 인생 전체가 변화하고 있습니다. 지금이 마법 같은 시기입니다. 곧 모든 것이 아름답게 펼쳐질 것입니다. 당신은 자신이 정말로 가치 있고 더 나은 인생을 살아갈 운명입니다. 누군가 특별한 축복으로 당신의 삶에 들어오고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와 있습니다. 당신의 가치를 깨닫고 에너지를 전환하며 오고 있는 큰 변화를 받아들이세요. 당신은 원하는 대로 인생을 완벽하게 창조할 수 있습니다. 우주가 당신을 모든 단계에서 인도하고 있습니다. 나의 두려움과 불안은 과거로 떠난다. 나는 강하고 용감하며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다. 성공과 행복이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. 나의 인내심과 노력이 결실을 맺는다. 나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깊어지고 의미 있는 연결이 강화된다. 나는 감사하고 긍정적인 태도를 가짐으로써 더 많은 풍요와 기쁨을 경험하게 된다. 나는 잠재력을 발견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며 보다 의미 있는 방식으로 살아간다. 이제 나의 미래는 밝고 희망찬 것으로 가득하며 이 모든 것을 우주의 도움과 나의 힘으로 이룰 수 있다. 나는 믿고 전진한다. 감사합니다.